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살아있으나 소망이 없으니 마치 죽은 자와 같은 그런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절망하고 있는 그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죽은 자들의 마른 뼈가 가득한 골짜기로 에스겔을 데리고 가셨습니다. 완전히 죽어서 말라 비틀어진 아무런 소망 없는 절망적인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가면 살아날 수 있다. 그것을 대언하라, 외치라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오늘 우리도 죽은 자처럼 여전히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앞에 닥쳐진 문제 때문에, 그 문제가 누구에게는 돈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인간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도저히 헤쳐나갈 방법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러한 우리들을 향하여서 오늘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이 뼈가 살아날 수 있느냐? 뒤집어서 말해보면 너희는 희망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질문하고 계신 것이에요. 물질과 성공에 우리의 삶의 기준을 두고 거기에 삶의 동기를 부여하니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거예요. 헬조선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 고통과 아픔을 이기기 위해서 게임에 빠져들기도 하고 도박에 빠져들기도 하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의 시선을 거기에서 떼고 하나님께 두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리게 하시는 분은 성령이세요. 예수님의 말씀으로 충만할 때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살리는 것은 돈이 아닙니다. 권력이 아닙니다. 인기가 아닙니다. 생명의 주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은 살리는 영으로 우리 안에 와 계십니다. 생명을 얻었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심을 알고 주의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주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생명을 얻었다의 의미인 것입니다. 넘어질 때도 있지요. 그러나 넘어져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잡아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붙들고 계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군대 가자마자 멋진 장병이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 훈련을 받아서 때가 되면 정말 멋진 듬직한 군인으로 세워지게 되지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고난을 통과한 이후에 하나님은 우리를 반석 위에 든든히 세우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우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결코 우리는 홀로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 주셨습니다. 예수 믿는 모든 자에게는 하나님의 성령이 이미 우리 가운데 와 계십니다. 세상이 말하는 것들 때문에 낙심하지 마시고 오늘 내 안에 오셔서 살아계신 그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우리를 살리십니다. 말씀과 성령 안에서 모두가 살아나는, 그래서 소망 가운데 즐거워할 수 있는 행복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